중매의 신. 50대 이상 이혼, 사별, 미혼, 외로운 중년분들의 이성 친구나 재혼 상대를 찾아드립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중매의 신을 검색하세요. 문의 및 안내 010-2766-7949.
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
전라도 광주에 있습니다.
와, 전라도 광주. 좋아요.
네네.
우리 선생님 몇 년생일까요?
58년생입니다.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
딸 하나, 아들 하나 있는데 딸은 진작 결혼했고요. 아들은 안 간대요.
비혼주의자인가 보네요.
네네.
<laughs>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사별 지금 31년 차인가 30년 차인가 하여튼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사별하신 지가요?
네네.
와, 진짜 오래되셨는데요. 우리 선생님 건강은 어떠신 편이에요?
워낙 제가 일밖에 모르니까 좀 건강한 편이라고 생각하죠. 약을 먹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아, 그러면 술이나 담배는 하세요?
술은 끊은 지가 1년 넘은 것 같아요.
딱 끊어버렸어요?
약은 아니고요.
네.
솔직히 중요한 약속 같은 거는 조금씩 먹죠. 한 반병 정도 먹은다 할까요?
음.
먹어요.
네네. 아, 많이는 안 드시네요?
저는 원래 많이는 못 먹었어요. 옛날부터. 네.
그러면은 담배는요?
핍니다. 피는데 지금 올해 안에 끊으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엄청 어떻게 노력해요? 한번 들어봐요.
줄이죠. 한갑 피다가 지금 하루에 반갑 못 피죠. 저는 마음 먹으면 해요.
음.
앞으로 건강을 위해서 꼭 끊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맞아요. 건강을 위해서.
네.
그러면 선생님 종교는 있으세요?
카톨릭에.
그러면은 상대방은 종교가 어때요? 괜찮아요? 뭐라도?
그거는 없어도 관계없죠. 상대방도 같이 가야 된다고는 생각 안 하죠.
아, 그래요. 우리 선생님 성격은 어떤 스타일이에요?
밝다고 봐야죠. 음악을 좋아하니까 혼자 흥얼거리고 많이 해요.
일하면서도 흥얼흥얼 노래 부르면서 일하기도 하고요.
일하다가도 노래를 많이 하죠.
<laughs> 우리 선생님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무슨 일 하세요?
건설 쪽에 하죠.
일하시는 분 몇 명 이렇게 같이 팀이 있어서 데리고 다니거나 뭐 그런 적이에요?
네, 지금 5, 6명 데리고 다녀요.
데리고 다니면서 우리 선생님 책임자예요, 그러면?
네. <laughs> 그러겠죠. 제가 이제 월급을 주니까.
월급을 주니까.
네.
또 우리 선생님 성격이 또 어떤 면이 있어요?
성격은 활발해요, 그냥.
우리 선생님 책임지고 데리고 일하고 하려면 좀 남자답고 거칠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때요?
그치는 면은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진 않아요? 그래도 그분들 관리하고 리드해 나가려면 좀 리더십도 있고 해야지.
요즘 사실은 건설 쪽은 돈 잘 주고 이러면 조금만 잘해주면 잘 따라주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요즘 건설 경기가 완전 없다 그러는데 선생님은 어때요?
저는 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일은 많아요, 선생님은?
예.
와, 일을 요즘 같은 경기에 일이 많으면 정말 능력 있는 건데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일도 그냥 아무튼 많은 것 같아요.
아이고, 좋아라. 일복 많으면 돈복이 많으니까 더 좋죠. 네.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누군가 나를 좋아하게 된다면 나의 어떤 매력 때문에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네. 사람은 인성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1번은 인성이고 잘 맞춰줘요, 제가. 남들이 그래요. 여자 만나면 잘할 것 같다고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이 정말로 여자친구 생겨서 사랑에 빠지면 어떤 남자가 돼요?
네네. 모든 걸 떠나서 제가 잘 할 것 같은데요.
네.
만나면 혹시나 만나게 되면 리드는 아마 제가 할 것 같아요. 제가.
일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여자친구 앞에서 리드하는 멋있는 면이 있나 봐요.
네. 네, 그런 거는 잘할 것 같아요.
좀 남자다운 면이 있나요?
네, 있어요. 저도 아직은 내 체력을 보나 뭐를 보나 나 60이 안 됐다고 생각을 해요. 대화는 아마 젊게 할 것 같아요.
대화는 그때 선생님 나이 때보다는 젊게 잘 리드해 나갈 자신이 있다?
네네.
체력적으로도 조금 자신이 있나요?
네, 그건 자신 있습니다. 체력은.
체력은 어떻게 자신 있어요? 한번 체력 자랑 좀 한번 해볼까요?
젊은 애들하고 뭘 들어도 하여튼 안 뒤져요. 체력은 아직은 굉장해요.
그럼 밤에도 체력이 굉장해요?
예, 그거 솔직히 밤에도 자신 있어요.
<laughs>
아, 정말로요. 그건 자신해요.
제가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 <laughs> 사랑에 빠지면은 밤에도 체력이 엄청난 체력이 발산하는 남자예요?
네. 아니, 자신해요. 네네.
진짜로 자신 있나 봐요.
네. 그거 절대 거짓말 아니에요.
그래요? 좋아요.
네.
기대합니다. 우리 여사님들.
<laughs> 네. 기대해도 됩니다.
아유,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만약에 체력이 좋다 그랬는데 밤에 체력이 안 좋아지면 저까지 거짓말쟁이 되는 거 우리 공범이야, 공범.
아니, 거짓말 얘기.
선생님이랑 나랑.
아니, 절대 내가 책임질게요.
책임지셔야 돼요.
네네.
네, 중심까지 거짓말쟁이 시키면 안 돼요.
<laughs> 네네네.
<laughs> 네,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 연인이 생긴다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가 더 잘해줄 수 있는 부분은 어떤 게 있어요?
말 따뜻하게.
말 따뜻하게?
네. 이제 상대방이 이제 예를 들어서 차를 가지고 가다가 사고가 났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차를 아까워하더라고요. 왜 운전을 어떻게 했길래 그거는 아니잖아요.
그럼 그건 아니죠.
차는 또 수리하면 되고 사면 되는데 사람이 우선이잖아요.
아우, 말하면 뭐해요.
네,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맞아요. 차는 아무리 비싸봤자 뭐 그냥 몇 억이겠지만 사람 목숨이 몇 억에 비할 수 있나요?
네. 사람보다는 차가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거는 말할 것도 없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이고, 그래요.
진짜 우리가 얼마나 더 살겠어요. 후회 없이 진짜 재밌게 살고 싶어요.
후회 없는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리고 저희 형제들이 팔남매인데 1년에 두 번씩은 꼭 해외여행을 가요.
네. 그 부부끼리 다.
근데
우리 선생님은 없어서 어떡해?
그러니까 애롭더라고요. 그게 저는 해외여행 가면 맨날 심부름밖에 안 하죠.
심부름만 해요?
예, 저는 이제 하트 치는 거 이런 걸 노름 쪽을 전혀 못 하니까.
이번에는 가족여행, 이번에는 선생님 빠지고 둘이만 오붓한 여행 다녀오세요.
네.
어때요?
아, 가족 여행 빠지고.
응. 이쁜이랑 둘이만 해외여행 다녀오시라고요.
네, 그래도 저도 이제 만약에 좋은 일이 있다면 제가 먼저 그렇게 하겠죠.
그게 좋겠죠.
네.
선생님 키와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
키는 좀 줄은 것 같아요. 지금 64 될 거예요. 59kg.
그러면 주변에서 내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
네. 그렇게 못생긴 정도는 아니다고 그래요.
<laughs>
근데 얼굴만 새카맣고요.
아, 그렇게 못생기진 않았는데 피부가 좀 탔으니까.
네, 얼굴만 탔어요. 근데 이제 다른 데는 피부가 솔직히 좀 하얀 편이에요.
뭐 이래서 까매진 거는 멋있어요.
제가 일을 너무 좋아하니까
네. 아, 그래요? 일을 또 좋아해요?
일만 나가면 노래하고 나가요. 좋으니까.
더운데 막 일하려면 힘들고 그럴 텐데 왜 이렇게 노래가 흥얼흥얼 나오고 좋아요?
그래도 워낙 좋아해요, 일을.
원래 이렇게 일하는 걸 좋아하셨어요?
예, 예, 원래 그래요.
그래요. 선생님 건축 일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한 달 일하면 월 수입은 얼마나 돼요?
네. 1,000 이상은 돼요.
아, 그래요?
네.
1,000 이상은? 그럼 평균적으로 하면 그래도 1,000원 항상 번다 그 뜻인가요?
네. 그 정도 잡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는 못 살아요. 주택 2층 있는데 거기 이제 1층은 이제 제가 사무실 겸 자택 겸 사용하고 있고요.
네, 네. 아, 1층은 거주하고 계시네요.
네.
2층은 세 임대 주고?
네.
네네.
그것도 땅 조금 있고 그래요.
땅은 어디 있어요?
시내 조금 있고 이 밭 이것도 한 300평 되니까 한 200만 원씩 하니까
300평 되는데 200만 원씩 하면 그거만 해도 6억인데.
위치가 4차선 도로 앞이니까 이것도 여기도 광주예요. 이거 광주. 네.
그럼 우리 선생님 그 주택도 시내에 있는 거예요?
광주 야구장 앞에 있으니까요.
아, 그래요? 그러면 시내죠.
시내죠.
우리 선생님 그러면 다른 건 없으세요?
있어요. 좀 땅 조금 있어요.
또 뭐 있어요?
시내. 네.
시내 또 뭐가 있어요?
땅 있어요. 그냥 공터 누나가 농사 짓고 있어요.
아, 공터 선생님 땅이에요?
네, 네.
그것도 시내에 있는 거예요?
네, 그건 완전 시내 복판에 있어요.
와, 우리 알부자네요.
아니, 알부자는 아니에요.
<laughs> 연금은 나오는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280 얼마라고 하더라고.
네네.
보험하고 합치면
아, 보험하고 연금하고 합쳤을 때 280 정도 돼요?
얼마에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럼 많이 나오시는데요? 그러면 이제 우리 선생님이 찾고 계시는 여사님은 어떤 분을 찾는지 이상형 한번 들어볼까요?
나이가 너무 어리면 안 되겠죠. 밑으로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될 것 같아. 죄를 짓는 것 같아.
아, 그래요? 밑으로는 몇 살까지요?
밑으로는 6살 이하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6살까지요?
네.
밑으로 6살까지?
6살, 7살.
6, 7살까지?
네, 그 정도 여하튼, 네, 네, 네.
네.
위로는 관계 있을까요?
위로는 그러면은 제한이 없어요?
위로도 7, 8살 하게요. <laughs>
위로도 7, 8살?
네.
아, 밑으로는 한 6, 7살.
네, 좀 비슷하면 더 좋겠죠.
아, 우리 선생님 나이에서 조금 비슷하면 더 좋겠다. 그 얘기죠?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누군가의 인생에 들어간다면 그 사람 인생에 어떤 변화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외로움에서 즐거움으로 변하겠죠.
어떻게 즐겁게 해줄 수 있으세요?
자신 있어요.
어떻게 자신 있어요?
모든 걸 다요. 내가 노력해야죠, 당연히. 남자가 노력해야지 여자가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여사님한테 좀 힘이 되어줘서 하루하루가 즐거울라나요?
여자를 보게 되면 여자 생활을 다 알게 되잖아요.
네네네.
어느 남자가 가만히 두는 남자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내 여자가 되면 힘들게 이렇게 사는 걸 그냥 보고만 있기는 힘들다.
네.
그쵸?
그런 남자가 나는 없다고 봐요. 제가 볼 때는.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그렇지 않고 미리 여자분이 미리 밝힌다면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
네.
우리가 사람을 먼저 알기 전에 너무 물질적인 거로 너무 밝혀서 요구를 한다든지 선생님한테 내색해서 뭘 해줬으면 노골적으로 드러낸다면 조금 마음이 불편할 수는 있어요.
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부분은 제가 볼 때는 남자가 바보 아닌 이상은 눈으로 보고 가만히 있을 사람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면 나 스스로 내가 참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으세요, 선생님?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떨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또 직업이 좀 정년이 없잖아요.
그러네요.
네, 저는 뭐 85, 90하고 힘 닿는 데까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농담으로 지금도 그래요. 앞으로 아무리 못해도 체력으로 보면 나는 15년 이상은 무조건 일을 한다. 그래요, 지금도.
그러면은 정년도 없고 우리 선생님은 일도 열심히 하고 일하는 것도 즐거워하시니까.
네.
우리 선생님은 재혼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처음부터 어떻게 그렇게 되나요?
네.
이제 만나다 보면 서로가 맞으면 오케이 하면 이제 그때 할 수도 있는 거고, 1년이 갈지 10년이 갈지 3일이 갈지 그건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요.
맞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이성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저 <laughs> 여성분들한테 진짜 잘할 자신 있어요. 저 선택하시면 아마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거는 자신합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후회 안 할 겁니다. 따라와 주세요.
방금 소개드린 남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2766-7949 중매의 신으로 49번 남성이라고 문자 주세요.